안녕하세요, 담쓰입니다. 저에게는 핑크색 패딩이 있습니다. 쇼핑몰에서 산 건데 썩 따뜻하진 않아서 그냥 한겨울 오기 전까지 지금 열심히 입고 다니는 중인데요. 오늘은 제가 이 핑크색 패딩 입을 때 하는 메이크업을 찍어봤어요. 제일 먼저 보라색 베이스로 노란 피부톤을 보정했어요. 핑크색 옷을 입을 때는 얼굴빛이 잘 어울리도록 컬러 베이스를 꼭 사용하는 편인데요. 헤라 매직 스타터는 제 최애 베이스예요. 이거는 밀가루 바른 것처럼 허옇게 되는 베이스가 아니고 이렇게 약간 틴트된 것처럼 피부를 맑은 느낌으로 보정해 주거든요. 그래서 2호 라벤더 컬러는 약간 pinkish한 보라색이라서 더 색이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코 주변의 붉은기는 부분적으로 보정하는데요. 세잔느 컬러 코렉터 민트색을 사용했습니다. 이거 일본에서 사온 건데요. 커버력도 되게 좋고 붉은기를 진짜 잘 잡아주더라고요. 이게 일본에서도 평가가 좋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좀 홍조 고민이신 분들 혹시 일본 가시면 이 세잔느 컬러 코렉터 구매 추천합니다. 다크서클 커버는 바비브라운 컨실러 사용할 건데요. 이 샌드 컬러가 저의 이 눈가의 푸른기를 잘 잡아주더라고요. 리얼 테크닉 스컬프팅 스펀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샤넬 쿠션으로 베이스를 가볍게 깔아줄 건데요. 이런 브러쉬로 얼굴 중간 지점부터 안쪽으로 먼저 바르고 얼굴 외곽 쪽은 그냥 연결만 되듯이 가볍게 펼쳐줬어요. 요즘엔 아우터도 그렇고 니트도 그렇고 목이 좀 이렇게 높은 걸 입다 보니까 화장품이 옷에 묻는 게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얼굴 바깥쪽에는 화장품을 그냥 안 바르고 그냥 안쪽으로 커버를 집중해서 자연스럽게 쉐딩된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하고 있어요. 샤넬 쿠션이 워낙 수분감이 많고 가벼워서 여름엔 제가 이걸 아예 쓰지를 못했어요. 근데 좀 추워지니까 오히려 요즘에는 촉촉하게 쓰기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커버력은 거의 없어서 아이 메이크업 다 마친 다음에 커버 작업을 마무리할게요. 눈썹은 너무 일자 아니고 제 원래 눈썹 모양대로 그냥 자연스럽게 그렸어요. 눈썹 뒤쪽은 펜슬로 채워주고 앞쪽은 속눈썹 마스카라로 색을 맞춰줬습니다.
이 희멀건한 섀도우를 베이스로 깔 거예요. 요즘 제가 환한색 옷 입을 때 자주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눈썹 밑에서부터 이렇게 눈두덩이랑 눈가 주변까지 전체적으로 발라줘요. 이렇게 하면 눈가가 환해지면서 좀 얼굴 전체적으로 인상이 밝아 보이는 느낌도 있고요. 아이 베이스 깔아놓은 효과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니스프리 섀도우 쉬머 1번인데요. 이렇게 충분히 발색되도록 발라도 눈두덩이 이렇게 하얗게 부어 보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밝은 느낌만 줘서 눈가 베이스로 쓰기 진짜 좋아요. 저는 개구리 눈알이라 펄 섀도우 보기를 돌같이 하는 사람인데 요즘 바비브라운 럭스 섀도우에 좀 꽂혔어요. 이번에 럭스 섀도우 진짜 다 너무 잘 만들어가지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 멜팅 포인트라는 색인데요. 브러쉬로 얇게 여러 번 덧바르면서 눈두덩은 가볍게 스치는 정도? 그리고 쌍꺼풀 라인 쪽은 음영 주듯이 좀 여러 번 덧발라줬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빛의 각도에 따라서 조례로운 음영색이 올라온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마이웨딩을 underline에 발라주고요. 에뛰드 섀도우 여인의 코트를, 이 섀도우도 요즘 제가 사랑하는 음영 섀도우 중 하나예요. 이 예쁜 걸 여태 서랍장에 묵혔던 저를 반성하고 있습니다. 쌍꺼풀 두께 넓이 정도로 먼저 색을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경계 부분은 이렇게 동글동글 굴려가면서 은은하게 퍼트려주세요. 아이라인 가까이랑 눈꼬리 쪽에 이렇게 좀 더 진하게 색을 얹어주고요. 아리따움 마이웨딩을 다시 꺼내서 눈두덩 중앙 부위에 은근하게 핑크빛이 올라오도록 살짝 덧발라줬어요. 눈을 떴을 때 코랄색 핑크빛이 이렇게 느껴지도록 눈을 살짝 뜬 상태에서 거울 보면서 이렇게 발라주세요. 점막 부분을 다크한 브라운 색상의 펜슬로 채워줬고요. 그 위로 브라운 컬러의 리퀴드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인을 얇게 그려줬습니다. 블랙보다는 아무래도 브라운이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서 요즘 핑크 계열로 메이크업 할 때는 마스카라나 아이라이너 다 브라운 계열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건 일본에서 사온 미슈 블루밍 3호입니다. 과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그냥 살짝 귀여운 느낌을 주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이걸 눈 중앙 부분에 이렇게 붙여놓은 다음에 브라운 컬러 마스카라로 가볍게 원래 속눈썹이랑 겹쳐지도록 빗어줬고요. 언더래쉬도 살짝 발라줍니다.
애교살에는 핑크 오이스터 발랐어요. 오늘 아리따움 제품 좀 많이 사용하는 것 같네요. 이 샤인핑크 아이즈는 약간 이렇게 덩어리감이 있어서 일단 한 뭉텅이를 이렇게 찍어낸 다음에 브러쉬로 살살살 풀어주듯이 발라주면 돼요. 애교살에서 눈 앞머리 부분까지 쭉 연결해줍니다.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을 마치고 아까 다 못한 커버 작업을 마무리할게요. 메포 스틱 파운데이션을 퍼프에 묻혀서 눈두덩 밑으로 역삼각형 영역을 이렇게 톡톡톡 발라줍니다. 피부가 확 화사하면서 깨끗해졌죠. 따로 하이라이터 사용하지 않아도, 쉐딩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이렇게 얼굴 안쪽이랑 콧대 부분에만 집중해서 커버를 해주면 자연스럽게 입체감을 살릴 수가 있어요. 이니스프리 퍼프 중에서 이 바닥면이 갈색인 밀착 퍼프가 있는데요. 이게 메포 스틱 파데랑 궁합이 진짜 완전 꿀이에요. 다른 퍼프나 브러쉬 사용할 때보다 훨씬 더 수분기가 많아서 더 촉촉하게 바를 수가 있어요. 이건 일본에서 사온 시티브 블러셔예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담겨져 있는데 일단 다홍색을 손에 이렇게 찍어서 톡톡톡 두드리면서 앞볼 쪽에 발라줬어요. 이렇게 얼룩지지 않고 이렇게 부드럽게 퍼지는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핑크색은 방금 바른 다홍색의 이 윗부분에 살짝 겹쳐지면서 눈 밑부분을 채워주는 느낌으로 발라줬어요. 이게 살짝 이갈이 느낌도 나면서 핑크색 블러셔가 되게 자연스럽고 예쁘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컬러감 정말 예쁘죠? 마지막으로 립은 이렇게 두 컬러 사용할 거예요. 겨울이니까 입술 건조해지지 않도록 이 쫀득한 허거블 립스틱을 립밤처럼 입술 전체에 채워 발라주고요. 겉돌지 않도록 손으로 톡톡톡 눌러줍니다. 그리고 핑크 피전 컬러를 입술 안쪽부터 스머지 되도록 퍼뜨려서 발라줬어요. 굉장히 화사한 느낌의 핑크 립으로 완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하고 패딩을 입어주면 외출 준비 끝입니다. 저는 어두운 색보다 밝은 색 옷이 잘 어울려서 겨울에도 좀 이런 화사한 메이크업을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 전반적으로 좀 샤방샤방한 느낌이라서 밝은색 의상 입으실 때 매치하시면 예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비디오에서는 제가 사용했던 시티브 치크 전색상 리뷰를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완전 완전 예쁘니까요. 다음 비디오도 꼭 보러 와주세요. 안녕!